안녕하세요. 스마일캠핑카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오밴인데요. 구조 변경 없이 격벽을 그대로 두고 사용할 수 있는 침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조립과 분해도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관으로 이제 한 덩어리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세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동안 이제 격벽을 그대로 두고 차박을 하고 싶다는 분들의 문의가 많았는데, 어, 제품 소개도 해드리고 출시 기념으로 다섯 대 한정 할인 행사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어, 매장 방문해 주시면은 장착은 무상으로 해드리고요. 어, 어디든 택배로 받아서 조립이 가능하게끔 부품만도 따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무 재질은 백 퍼센트 어, 에이치피엠 양면 코팅된 자작나무입니다. 제가 영상을 열심히 찍었는데 영상이 다 날라가서 제가 지금 사진으로 대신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. 어, 러시아산 자작나무고요. 양면 코팅을 다 한, 어, 에이치피엠 코팅을 한 자작나무 표면입니다. 코팅을 안 하면은 이제 물도 묻고 때가 좀 많이 타는데 이렇게 코팅을 해 놓으면은 기스도 안 나고 물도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오래 쓰셔도 하나뭐 지장이 없습니다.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작업을 해 놓으면은, 어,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고요. 이제 격벽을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앞뒤 사이즈가 천칠백오십이에요. 그러니까 일 미터 칠십오 사이즈가 나오고요. 좌우로는 제일 긴 쪽이 천육백, 일 미터 육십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키가 큰 분도 살짝만 옆으로 이렇게 누우시면은 어, 주무시는 거 지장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격벽이 꽉 막혀 있으면은 제가 뭐 환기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격벽이 원래 상단부하고 하단부하고 이게 두 장으로 원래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상단부 격벽을 탈거해서 제가 뭐 이렇게 개방감 겸 환기 겸 해서 만들어 드렸고요. 이제 아래쪽에 격벽은 그대로 뒀습니다. 이 위에 격벽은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을 안 하고 사용하는 거니까 검사 시에는 다시 원위치할 수 있게끔 어, 이런 모양으로 해드렸고요. 어, 전체 모습은 어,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 그냥 일반 침상하고 뭐 약간 짧다 뿐이지 거의 뭐 모양이 똑같고요. 어, 처음에 안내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앞쪽 수납 공간 침상 하반 부분 되어 있고요. 운전석, 조수석 총 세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부는 다 뭐 이제 넓은 수납 공간이 가능하겠죠. 요 앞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통으로 길게 만들어서 어, 수납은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저희 그냥 일반 침상 수납 그대로 될 것 같습니다. 뒤쪽에 이제 문도 만들어서 상판을 열지 않고도, 어, 짐을 넣고 꺼낼 수 있게 제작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조립할 때는 지금 이게 그냥 요 앞에 거 지금 저희 앞쪽 것만 없으면 그냥 빈 오밴 아닙니까? 앞쪽에다 요거 놓고요. 앞쪽에 하나 놓고, 그리고 뒤에다가 또 운전석 하나 놓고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 지금 요 윗부분에 있는 걸 날개라고 부르는데, 이게 이제 요 침상하고 양쪽의 벽을 그 사이를 막아주는 부속이죠. 어, 거기다 저희가 요, 어, 구멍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이 가시너트 삽입을 해서 그냥 옆에다 얹어 놓고 나사만 딱 고정하면은 이런 식으로 붙, 붙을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. 어, 요 옆에가 이제 열립니다. 여기도 가운데 큰 것도 문이 열리고 양쪽에 제가 날개라고 하는 부분도 열리기 때문에 이 스페어 타이어 공간 있죠, 옆쪽에 이 공간도 은근히 넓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사용할 수 있게끔, 어, 제작을 해 드렸어요. 여기 넓거든요, 상당히. 조수석과 운전석 다 사용할 수 있고요. 실제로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합니다. 이게 지금 만든 게, 어, 뭐 오밴에 그냥 구조 변경 없이 사용한다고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만든 게 아니고 정말 신경 써서 라인 따라갔고요. 실제로 보시면 깔끔합니다. 어, 나무 가공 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깨끗하게 가공을 해서, 어, 이쪽은 이제 트리머라고 해가지고 이 CNC 재단하기 때문에 날카로워요. 되게 그 날카로운 거 사십오 도로 다 경사 친 거고요. 샌딩기로 절단면 깨끗하게, 어, 부드럽게 가공해서 오일을 바릅니다. 여기다 오일을 식용, 그러니까 뭐 도마 같은 데 쓰는 오일을 발라 가지고 처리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고정은 여기 사진 보이실까요? 이 철물이 있습니다. 가구 연결할 수 있는 철물이 있는데, 어, 차 바닥에다 구멍 안 뚫고도 이렇게 연결 철물 이용해서 요 세 가지 요 침상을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하세요. 제가 얹어 놓고 삼 일 동안 운행을 해봤는데, 물론 이제 뭐 큰 뭐 바닥에다 핏을 고정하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둔턱이나 이렇게 넘어가면 소리는 나긴 나는데 그냥 일반 주행에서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짐이 들어가 있다고 치면은 더 이제 바닥에다 붙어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연결 철물 이용해서 간단하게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 조립할 수 있습니다. 전동 드라이버 갖고 계시면은, 어, 십 분이면은 한 대 충분히 조립합니다. 십 분이면은. 그리고 이제 이 문 같은 거 닫을 때 소리 나지 말라고 댐퍼, 어, 스무스 다 장착해서 문 닫아도 그 잡소리 안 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 그 휠하우스 사이, 날개 사이 공간도 쓸 수 있게 여기도 구멍을 뚫어 드렸고요. 어, 실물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고요. 최대 장점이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거. 쉽게, 어, 차를 뭐 하나도 뭐, 어, 뭐 손댄 게 없으니까 그냥 이 두께 상판 열어서, 상판 열어서 그 사이에 고정되어 있는 그 연결 볼트만 딱 빼면은 이 덩어리 이렇게 세 덩어리로 분해가 되니까 탈부착이 쉬운 게 장점입니다. 저희가 금액 안내는 더보기란에 제가 아, 다섯 대는 어, 출시 기념으로 할인을 해드릴 거고요. 네, 처음에 안내 드린 것처럼 이 제품은 뭐 장착 그 기술 같은 게 필요 없기 때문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재단만 해서도 공급을 해드릴 거고요. 아니면은 뭐 샌딩하고 트리머하고 오일 먹여서 공급해 드릴 수도 있고, 뭐 가까운 데 계시면 와, 오셔가지고 완제품 하는 게 제일 편할 수도 있고요. 네, 항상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. 김포 스마일 캠핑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